2015년 제24회 공인노무사 기출 1문 개발행위 불허가처분 불고지 사건 사례대비 처분사유 추가 변경. 관할행정청이 주택 신축을 위한 개발행위허가 신청을 거부하면서 제시한 해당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시설의 설치나 그에 따른 필요한 용지의 확보계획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사유에 취소소송의 계속 중 국토 및 자연의 유지와 환경보전 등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가 있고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사유를 추가할 수 있는가? 당초 사유로 제시한 해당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시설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의 확보계획이 적절하지 않다는 것은 개발행위를 위해서 교통시설, 진입도로, 수도, 전기, 가스, 상하수도 등의 기반시설을 설치하여 이를 위한 용지 확보 포함, 토지의 이용의 합리화 및 그 기능을 증진시킴으로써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것인데 반해 추가하고자 하는 사유인 국토 및 자연의 유지와 환경보전 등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가 있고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는 것은 무질서한 개발을 방지하고 자연경관을 해치지 않는 환경 친화적인 국토개발을 위한 것이라는 점에서 서로 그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보이므로 사안에서 취소송의 계속 중에 관할행정청이 주장한 처분 사유의 추가는 소송상 허용될 수 없다. 실체상 한계. 5. 처분사유 추가 변경, 처분사유 사후 변경. 1안 피고행정청이 소송 도중에 당해 처분의 적법성 확보를 목적으로 처분 당시 이유 제시 과정에서 그 처분 이유로 주장하지 않았던, 엄밀하게는 소송 절차에서 피고행정청이 처음에 처분 사유로 주장하지 않았던 다른 처분 사유를 추가하거나 변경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므로 소송 참가한 피고 보조 참가인의 처분 사유의 추가 변경은 허용되지 아니한다. X.
처분 사유 추가 변경은 당초의 사유와 소송 도중 주장하는 처분의 사유 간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을 요하게 되며, 이는 법률적으로 평가하기 이전에 구체적인 사실에 착안하여 그 기초인 사회적 사실관계가 기본적인 점에서 동일한지 여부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므로 소송 도중 추가 또는 변경되는 다른 사유가 그 사유를 명기하지 않았을 뿐 처분 당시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 당사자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면 당초의 처분 사유와 동일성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X. 허가 없이 도로를 무단으로 불법 점유하여 변상금을 부과한 사건에서 처음에 A도로를 무단 사용하였음을 이유로 도로법상 변상금 규정을 근거로 제시하였다가 소송 도중 국유재산법상 변상금 규정을 근거로 한다고 그 처분 사유를 변경한 경우에는 당초의 사유에 따르게 되면 원고가 해당 부지가 도로법상 도로가 아님을 주장하고 그것이 인정되면 동부과처분은 위법한 것이 될 수 있으나 소송 도중에 새롭게 주장한 다른 사유에 따르면 그것이 도로법상 도로가 아니더라도 국가 소유의 재산에 해당하기만 하면 동부과처분이 적법한 것으로 인정될 수 있으므로 비록 그것이 다른 사안에 대한 것은 아닐지라도 이 역시 전과 동일성이 인정될 수 없는 별개의 처분을 행한 것과 다름없다고 보아야 하므로 원고의 방어권 행사에 지장을 초래하게 된다는 점에서 그 처분 사유의 변경이 허용되지 아니한다. 5. 소송의 계속 중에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처분 사유를 추가 변경한다고 피고행정청의 주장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진 경우 당초 사유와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새로운 처분 사유를 주장하는 것이 별개의 새로운 처분으로 변경하는 것이 되는 것은 맞지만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하지 않은 사유를 법원이 받아들여 이를 기초로 내려진 판결은 위법한 것이 되므로 원고는 상소를 제기하여 이에 대해 불복할 문제에 해당하고 원고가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위 변경을 신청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5.